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엘리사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 내 안에 성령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 믿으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간다면 하나님의 사람 같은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자가 하나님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사람은 영적인 눈을 떠서 세상보다도 우리 하나님이 더 큰 능력과 은혜가 있는 것을 믿고 나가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요. 그들을 사랑으로 긍휼히 여기고 대접함으로 인해서 그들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오늘 이 시대에 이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셔서 우리를 성령으로 뜨겁게, 말씀으로 새롭게, 은사로 강하게 부흥운동의 진원지 불씨가 되게 하시고 무너진 제단들을 세우게 하시고 주님 앞에 많은 영혼들이 돌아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생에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의 사람이 옆에 있다면 얼마나 멋있겠습니까? 얼마나 아, 힘이 되겠습니까? 오늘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통해서 행한 일들을 보면서 우리의 마음속에 주여, 우리도 하나님 엘리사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엘리사에게만 역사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오늘 우리들에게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충만해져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을 의미하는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느냐 할 때에 우리는 무엇보다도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의 인도받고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을 수 있게 된다는 사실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엘리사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방법은 우리가 안에 계신 성령님의 충만해서 성령의 능력에 따라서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나간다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문제가 있어도 그것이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은 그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을 믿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이죠. 오늘 우리 인생은 문제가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문제가 없다면 우리는 인생이 아니겠죠. 계속 우리의 살아있는 동안에 많은 문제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지만은 중요한 것은 그 문제 때문에 당황해하고 그 문제 때문에 낙심하고 좌절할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모든 것보다 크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고 하나님은 문제보다 크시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놀라거나 당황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나간다면 우리는 문제 가운데서도 더 큰 은혜와 축복을 얻게 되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엘리사를 따른 많은 제자들이 있음으로 인하여서 그곳에 그들이 머물 수 있는 숙소가 좁게 되므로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지금 우리가 머물고 있는 숙소가 적으니 좁으니까 이제 가서 요단에 가서 나무를 베어다가 숙소를 더 넓힐 수 있게끔 해달라고 에, 허락을 하죠. 그래서 그 엘리사가 허락하고 그들이 또 엘리사가 같이 가기를 원하기 때문에 같이 갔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쇠도끼를 빌려갖고 나무를 베다가 그 쇠도끼가 물 가운데 연못 가운데 빠졌습니다. 그래서 그가 이야기하길 이 그 요단강에 빠졌죠. 그래서 그가 이야기하기를 이 쇠도끼가 빠졌는데 그 쇠도끼가 아, 빌려온 것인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그때 당시 이런 쇠도끼 같은 금속들이 귀한 때이기 때문에 그 쇠도끼가 굉장히 비쌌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돌려줄 돈도 없고 막막한 가운데 있을 때 엘리사가 어디에 빠졌느냐 아, 물어보고 거기에다가 나무가지를 예, 올려놓았더니 쇠도끼가 또 올라와서 그것을 되찾는 일이 있었던 것이죠. 생각하지 아니했던 그 문제들, 도저히 인간의 생각으로는 쇠도끼가 물 위에 떠오른다고 생각할 수 없었지만은 하나님의 능력은 이런 모든 자연 법칙을 초월해서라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기 오 절에 볼 것 같으면, 육 절에 볼 것 같으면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어디 빠졌느냐 그것을 보이는지라 엘리사가 나무가지를 베어 물에 던져 쇠도끼를 떠오르게 하고, 우리가 나무를 베어 라는 그 말을 가지고 항상 우리 마음속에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문제가 생길 때마다 우리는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됐다는 사실을 깨닫고 항상 예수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이름과 그 십자가를 믿고 나갈 때 우리의 문제들이 해결되는 역사들이 있게 될 줄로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문제 앞에 있을 때 우리는 그 문제로 인하여 당황하고 문제 때문에 낙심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은 못하실 것이 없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주님의 놀라운 능력을 믿고 쓸 수 있느냐 안 쓰느냐 하는 것이 문제인 것이죠. 오늘 우리들에게 이와 같은 능력을 주셨는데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사용하지 않고 염려만 하고 걱정만 하는 자가 되지 말고 주여, 주의 놀라운 능력으로 문제를 해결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함으로 인하여 문제가 해결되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오늘 이 두 번째 사건 가운데 하나는 아람 군대가 작전을 피면 항상 이 이스라엘 왕이 그 작전을 알고 그것을 대처해 나가는 것을 알게 된 이 아람 왕이 걱정을 합니다. 우리 가운데 혹 스파이가 있어서 이스라엘 왕이 우리의 모든 작전을 다 알고 있지는 않는가? 그럴 때 그 부하가 하는 말이 그것을 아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엘리사는 당신이 침실에서 하는 얘기까지도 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을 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람 왕은 이 엘리사가 어디 있느냐 하고 알아보니 도단에 있다고 하므로 그 도단성을 포위해서 엘리사를 잡으려고 합니다. 그때 엘리사의 사환이 이들의 그 군대들을 포위한 것을 보고 놀랄 때 엘리사가 그들에게 놀라지 말라, 하나님의 군사들이 그들보다 더 많이 있다 하면서 사안의 눈을 뜨게 하니까 불말과 불병거가 그들 주위에 둘러싸 있는 것을 보게 되게끔 만들어 놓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육 장 십육 절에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우리의 영적인 눈이 열려서 오늘 하나님의 천군 천사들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 믿고 아무리 대적이 많고 강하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영적인 눈을 뜨고 나아가시는 귀한 삶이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육신의 눈만 가지고 판단하고 두려워하고 걱정하는 인생이 될 때가 많습니다. 영, 육신적인 눈만 보고 판단하고 낙심하지 말 것이 아니, 낙심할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들은 영의 눈을 떠서 하나님의 천군 천사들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 이 믿음을 가지고 나간다면 세상에 아무리 강하고 세상에 그 숫자가 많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의 군사와 하나님을 능히 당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문제 앞에 낙심하고 좌절하지 않고 영적인 눈을 떠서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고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눈만 뜨고 끝마친 것이 아니라 엘리사가 그들에게 가서 내가 너희들을 인도할 것이다 하면서 그들을 눈을 어둡게 해서 인도를 받게끔 하고 그 아람 군대들이 인도함을 받아서 온 것이 어디냐면 사마리아 가운데 둘러싸이게끔 만들어 놓죠. 이들이 눈을 다시 떠보니 그들이 사마리아 성 가운데 포위되어 있고 이제는 잡힌 자가 된 것이죠. 이때 이스라엘 왕이 엘리사에게 아버지여 우리가 저들을 치리까 얘기할 때 엘리사가 그러지 말라. 그리고 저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 그들을 물을 주고 돌려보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들이 참 당황할 때 먹을 것을 주고 또 물을 주고 난 다음에 돌려보냈대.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이십삼 절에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심에 놓아보내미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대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오늘 여러분, 오늘 우리 하나님은 적들의 눈을 어둡게 만들기도 하시는 하나님이시며 또한 우리 주님은 어떤 하나님이야? 이들을 쳐서 끝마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을 대접하여 이들이 다시는 침범해 오지 못하게끔 만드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 오늘 우리가 대적들에 대해서 사랑으로 행하고 그들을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김을 통하여 그들이 순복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와 같은 일이 있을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주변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습니까? 오늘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사람은 아닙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엘리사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 내 안에 성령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 믿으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간다면 하나님의 사람 같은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자가 하나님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사람은 영적인 눈을 떠서 세상보다도 우리 하나님이 더 큰 능력과 은혜가 있는 것을 믿고 나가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요. 그들을 사랑으로 긍휼히 여기고 대접함으로 인해서 그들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오늘 이 시대에 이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대에 많은 문제들이 있고 대적들이 공격해 올 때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으로 충만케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문제 앞에 당황하거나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 성령의 인도하심을 믿고 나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저희들의 눈을 뜨게 하시고 성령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천군 천사들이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 믿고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모든 질병에서 깨끗하게 치유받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문제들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게 하여 주옵소서. 어둠의 세력에 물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으로 그들을 감동시키고 감화시킬 수 있는 그와 같은 큰 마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가정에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하는 모든 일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성령으로 뜨겁게, 말씀으로 새롭게, 은사로 강하게 부흥운동의 진원지 불씨가 되게 하시고 무너진 제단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주여 아버지의 많은 영혼들이 주님 앞에 오게 하시어 특별히 또 유튜브 선교를 통하여 영향력을 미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시는 은혜가 오늘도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승리하는 귀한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